네, 경기 시작되죠?
잠깐 이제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로딩 중이에요.
아이디가 로딩 중이죠.
그리고 저희도 나옵니다.
네, 저희가 등장.
자, 오, 자 경기 시작됐죠?
짜라잔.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짠짠짠.
<laughs> 예.
이걸 이제 색을 바꾸면 되겠죠.
아유, 색까지 바꿔가지고 완전하게 세탁 들어가죠. 네, 자, 이제 모르게. 네, 시작됐습니다. 네, 노란색으로 그냥 해버려요. 예, 됐죠? 예, 안 보이죠?
됐다 됐다 됐다.
여러분 경기 시작됐습니다. 댄디와 황순필님의, 예, 황순필님의 대결이에요.
네, 황순필님. 황순필님의 이름이 잘 안 보이니까 살짝 저희가 빼드릴게요.
예, 네, 황순필님의 대결입니다.
네.
네. 자, 이제 좀 강해졌어요. 이제 패치가 좀 돼가지고 테란이 좀 힘이 생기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laughs> 프로토스에게 유닛이 순간적으로 너프가 두 번이 됐잖아요. 사도가 너프되고 과충전이 너프됐기 때문에 테란 프로게이머 선수들은 지금 환호성 지르고 있을 겁니다.
예.
와, 이건 이제 여태까지 연구해왔었던 것들이 증폭이 된 거죠.
예, 그래요.
너프를 하면서 콜라보가 확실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좀 아이디를 자체 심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약간 조금 잘 보실 수 있도록, 예, 황순필이라는 이름이
그렇죠.
네.
위에다 좀 한번 CG를 이용해서 좀 막았어요.
평소에 저런 사람 찾기가 쉽진 않은데 독특하네요.
네. 사도 패치 경장갑 데미지가 마이너스 1이 됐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원래는 23씩 두 번 때리면 46이 들어가면서 건설 로봇이 한 방이었는데 지금은 22로 너프가 됐기 때문에 두 번 때려도 44밖에 안 됩니다.
예. 그렇죠.
건설 로봇이 체력이 1이 남으면서 살아요.
예. 그런 부분이 조금 변화가 좀 있었고요.
네. <laughs> 이분의 아이디가 또 살짝 나오는데 곧 없어질 겁니다, 여러분.
예. 아유, 전 지워줘야죠. 예. 아, 바로 지워버리지요.
하고 아이디를.
예, 옵저빙의 황제입니다. 옵황상제.
<laughs> 테란.
예, 옵저빙. 어이구, 이거, 이거, 예.
아이고.
자, 그래서 네.
아이디가 매력적이에요.
이게 자체 그게 좀 안 되나요? <laughs> 자, 보시면은 네. <laughs>
<laughs> 쫓아다녀야 돼요.
예. 아, 이렇게.
테란 존.
예. <laughs> 잠깐만요.
테란 발, 테란 발. 건설 로봇 발로 지금 발로 건물 짓고 있냐고.
네, 테란발이요. 테란이죠, 테란.
테란 발.
네, 테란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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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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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요.
아이고, 볼만, 이거, 왜 이래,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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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테란발, 테란발.
예, 이거 손, 예, 야야야야, 예,
아래로 살짝 내려야겠는데요. 됐습니다.
예, <laughs>
<laughs> 너무 많은 게 움직이는데요.
예, 그래요. 네, 여기서 어우. 네, 저기 자체 심의 시스템을 통해서 저희는 엔젤 방송을 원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왜냐하면 저희 엔젤 방송인 저희 기부천사 황영재 해설위원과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 준비된 빌드인데 ladder map이 아닌데도 상당히 마음속에 그 생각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런 거 한번 써보겠다고.
네.
이게 지대를 생산해야 그렇죠. 이게 원래
아, 그리고 이제 수정탑을 이제 요새는 이게 외곽 쪽에 안 짓잖아요.
오!
뭐 사신이나 의료선 견제했을 때 수정탑 과충전으로 막아주는 게 습관돼 있다 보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이용하는 건데 일단 먹힐 것 같아요, 당장은.
어?
근데 이게 지뢰 타이밍이 불사조보다 빨라서 다행입니다.
네.
이게 지뢰가 이거 봐야죠. 이건 매설이 되는 순간 시간 엄청 법니다. 지뢰 두 번 터져요.
지금 아이디어가 뭔가 이 테란에 좀 한이 좀 있으신 분 같아요.
이게 자유의 날개 시절 때는 군수공장 나르고 화염차 생산하면서 화염차 붉은 뭐야?
띠용.
어?
왜?
자, 근데 잡을 유닛이 없어.
이거 구경해야죠.
오! 오! 오!
어?
오! 오! 오!
댄디, 댄디.
오!
그래도
아우, 댄디.
오!
상계 좋았어요.
두기.
네.
댄디.
근데 로공 아예 없지 않나요?
어? 야, 아이디어 괜찮은데.
네. 이거 한 번 더 터지겠는데?
두 번 다 터질 수 있겠는데요?
어, 두 번째?
들어야죠. 가서 들어야죠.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가서 들어야죠. 가서 들어야죠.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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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못하네. 한 번 버티죠.
오! 한 번은 맞아준 게 다행인데. 오! 잠깐만. 얘는
갑방선.
방선이 왔어요?
잠깐만.
야, 이분?
근데 불사조 있는데?
왜 소경돼 있죠?
어?
왜?
소견 맞아야죠.
네.
네, 이건 약간 이제 해방선은 그냥 이제
아.
예.
이게 좀 줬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테란이 아직까지 앞마당 활성화를 시켜둔 게 아니고 전진 시리즈였거든요.
예.
확실하게 이득을 거둬줘야 되는데 이득을 거뒀어도 이거는 게임을 거의 터뜨렸다 수준이 아닙니다.
네, 아직은 몰라요 이게.
그렇죠.
이게 지금 댄디 선수는 앞마당에 돌아가죠. 그리고 황순필 선수가 자극제를 뭐 빠르게 한다거나 변수를 만들기 위한 찌르기를 또 준비한 게 아니라 아직까지는 댄디 선수가
네.
이번 좀 크다.
아우! 저 위에서 그냥 여기서 생산해서.
네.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그 제일 좋았던 게 우주공항 유닛이 시간을 많이 못 끌어요. 하나씩 나오니까. 그래서 차라리 그 불사조 유인하고 유인했을 때 재빠르게 그때 이제 지뢰 하나를 앞마당에 보냈으면 네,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고요.
네.
<clears throat> 근데 모선에게 빨리 와야 돼. 아! 과충전 없죠?
와!
모선에 과충전 없죠?
요즘에는 그냥 해병들이 신났습니다. 지금 패치 버전에서는. 이게
네.
딱 한 방 나왔네요.
두려움이 없어요. 깨져.
오! 그래도 이제
들어잡아주고
잠깐만,
탐사정과 불사조.
일꾼 일꾼.
잠깐만, 잠깐만. 불사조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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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와, 이거 해병 두 개만 더 있었으면 난리 날 뻔했어요.
예. 왜 다 끊어내고 들어가서 잡아내고.
네, 그래도 프로토스가 괜찮네요.
댄디는 노련하잖아요. 경험도 많고 프로와의 대결에서도 여러 차례 이겼고요.
그리고 멀티태스킹도 지금 보면 프로토스가 조금 더 괜찮긴 해요. 테란은 좀 그 다른 거 보고 있었던 그런 장면이 좀 나왔죠.
황순필 선수가 뭐 해방선이나 바이킹 생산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따로 각개격파 당한 게 너무 아쉽네요.
빌드는 좋았어요.
예.
네, 빌드는 좋았어요.
각개격파 안 당하고 빼고 인프라 늘리는데 좀 집중했다면 보다 상황을 유리하게 매끄럽게 이끌어갈 수 있었는데 왜 궤도조선소를 궤도사령부를 안 만들고 내려왔죠?
취향이죠.
오.
빨리 안 받아 먹으려고 일꾼 많으니까.
그 본진
뭔가 좀
근데 또 최적화를 안 보냈어요. 색이.
예?
아직 이제 긴장을 결국 좀 약간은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평소에 ladder 했을 때처럼까지는 실력이 안 나온다고 또 볼 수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빌드가 좀 참신했죠? 말 그대로.
네, 빌드는 좋았어요.
예, 들어가서 지뢰를 통한 추가 견제.
네, 좀만 더 그 원활하게 또 빌드가 이어졌으면 프로토스가 훨씬 더 아팠을 것 같은데 댄디는 원래 잘했던 선수고 테란은
예. 네, GG.
GG.
네, 약간 조금.